네, 이어서 해군 항공사령부 창설식에 다녀온 윤현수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윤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녀온 부대 창설식 현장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네, 지난 15일 해군 포항 비행장에서 이종호 해군 참모총장 주관으로 해군 항공사령부 창설식이 개최됐습니다. 기존 전단급인 해군 6항공전단이 해군 항공사령부로 확대 개편되는 역사적인 날인 만큼 부대원들의 표정에는 진지함과 긴장감이 묻어났는데요.
네.
이종호 해군 참모총장의 훈시와 이상식 초대 해군 항공사령관의 인사말 등을 경청하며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필승 해군의 역사와 전통을 가슴에 새기고 부여된 임무 완수에 전력 투구할 것을 모두 함께 다짐하는 자리였습니다.
네, 해군 항공부대 역사가 시작된 지 71년 만에 그리고 제6항공전단이 창설된 지 36년 만에 사령부급으로 발돋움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해군 항공의 역사는 6.25 전쟁 당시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네.
1951년 4월 1일 진해 해군 공창에서 조직된 항공반이 시초인데요. 이곳에서 해군의 첫 항공기인 해치호가 탄생을 했습니다.
네.
해치호는 미 공군 항공기를 인수해서 해군용 수상 정찰기로 개조한 항공기이고요. 이후 해군은 1954년 서해호, 1957년 재해호, 1958년 통해호 등 여러 항공기를 개조하는 데 성공했고 해상 초계와 대공사격, 주요 인원 이송 등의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이후 해군은 1957년 함대 항공대, 1977년 함대 항공단, 1986년 제6항공전단을 거쳐서 2022년인 올해 해군 항공사령부로 발돋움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그렇군요. 부대가 새롭게 창설되면서 이에 알맞은 첨단 전력도 도입될 예정이라고요?
네, 해상 초계기인 P-8 포세이돈과 해상 작전헬기 MH-60 시호크 등이 새로 도입되면 부대에서 운용하고 해군은 신규 전력 도입에 맞춰서 사령부 예하 운용부대를 창설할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 도입될 전력을 차례로 소개를 해드리면요.
네.
먼저 내년 말부터 도입되는 포세이돈은 기존 P-3 해상 초계기에 비해 속도와 순항거리, 작전 반경이 월등합니다. 이와 함께 바다 위에 뿌려 수중 음파를 탐지하는 소노부이 탑재 수량이 늘어나고 표적 동시 처리와 분석 능력이 증가해서 탐색 능력도 향상이 되고요.
네.
대공미사일의 적외선 탐색기를 무력화해 항공기를 보호하는 지향성 적외선 방해 장비를 장착해 자체 방어 능력도 높아집니다.
네.
오는 2024년부터 도입하는 MH-60 시호크는 2,800톤급 신형 호위함 이상 함정에 탑재 운용됩니다.
기존의 링스와 와일드캣 해상 작전 헬기보다 작전 가능 시간이 늘어나는 게 장점인데 어뢰와 대함 유도탄 등으로 무장하고 디핑 소나도 장착이 됩니다.
네.
2020년대 후반부터 도입 예정인 소해 헬기는 해병대 상륙기동 헬기 마린온을 기반으로 국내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해상 교통로와 주요 항만 등에 부설된 기뢰를 공중에서 탐색 제거하는 전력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네.
정찰용 무인항공기는 2020년대 후반부터 함정에 탑재가 됩니다. 무인항공기는 기존 해상작전 헬기와 함께 유무인기 통합작전을 하게 되고 함정은 탑재한 유무인 항공기에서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다양한 해상작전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전망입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 해상경계작전 핵심 부대로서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필승 해군의 역할을 톡톡히 수행해 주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윤현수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